집에 가는 걸 아는 걸까요?
나가보자. 가자, 가자.
하지만
가자. 그러니까 뒷다리를 떨고 있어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친정집임에도 불구하고 외출 거부는 장소 불문인가 봅니다.
안 나가?
엄마 한번 짐볼 이렇게 이렇게 튕겨봐. 뒤에서.
결국 최후의 카드를 꺼냅니다.
이렇게 하면 나온다? 이렇게 하면 나와.
무섭지? 자, 가.
괜찮아.
그런데 이 녀석 뭐가 그리 무서운지 밖으로 나오니 꼬리까지 말린 채 온몸을 떠는데요.
너 오줌 쌌다.
아이고, 소변까지. 급